안녕하세요. 전국 민물고기TV입니다. 여기 연천 옥산보에 왔습니다. 저기 정자 너무 잘 해놨네요. 우리 한번 잡은 거 민물고기 보실까요? 여기 버들매티, 참붕어, 각시붕어, 돌고기, 여기 시리, 민물붕어 잡고요. 여기 납자루, 갈겨니, 돌고기, 피라미, 참붕어도 보이고, 네, 전벌개를 잡고요. 노치, 네, 종개, 새코미꾸리 있어요. 그 밀어도 있네, 밀어. 여기 집에서 가져온 거 꿀이하고, 여기 칼납자루 보이죠? 금붕어도 있고, 그 노치, 종개, 줄벌개. 바람이 많이 이게 연천 옥산보입니다.
여기 쉼터를 잘 해놨네요. 여기 약도가 있네요. 청화산 도당골 그리고 수레올. 여기 쉼터를 잘 해놨네요. 저 신탄리 쪽으로 가죠. 여기 옥산보, 연천 옥산보. 여기 밑에서 잠깐 물고기 잡은 거를 가져왔습니다. 또 집에서 키운 거 가져왔습니다. 여기 열대어 호피.
이 칼납자루, 칼납자루. 이거 칼납자루, 칼납자루. 암컷. 그 구피, 열대어 구피가 있어요. 오늘 여기서 잡은 거 이거. 꽃들이 많이 폈네.
잠깐 민물고기를 보셨나요? 잠깐 한자를 잠깐 설명하겠습니다. 요거는 해와 달이 있어서 밝을 명자, 밝을 명자죠. 그래서 해와 달이 있을 때는 밝을 명자, 밝을 명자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해와 달이 있는데 그게 그릇명, 그 밝은 데서 그 그릇을 놓고 남자 여자가 맹세를 합니다. 그래서 맹세 맹자, 맹세 맹자. 그 다음에 해와 달이 있는데 여기 다리에서 밝은 데서 이 풀이 싹 나와요. 그래서 쌍맹자, 쌍맹자. 그 고피, 일대어도 쉬리 납자루 수컷이 이렇게. 여기서 다시 해와 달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달이 있으니까 밝을 명자. <clears throat> 해와 달 있는 데서 밝은 데서 그릇을 놓고 그릇명이다. 그릇. 그 그릇을 놓고 서로가 맹세합니다. 남자 여자가. 그리고 요거는 해와 달인데 그 밝은 데서 풀이 싹 나옵니다. 그래서 쌍맹자. 그러면 이건 달월자. 달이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. 두 개 있어서 친구가 되죠. 그래서 벗북, 벗북. 그 다음에 달이 두 개 있는데 벗이 있는 데서 산 밑에서 있다가 산이 무너졌습니다. 그래서 산사태가 일어나 가지고 무너질 북자, 무너질 북자. 민물고기 보면 한자 공부 잘 되셨나요?
예, 전국 민물고기 TV였습니다.